Neo, sooner or later you're going to realize, just as I did, there's a difference between knowing the path and walking the path.
안녕하십니까, 스팍입니다. 오늘도 정말 잘 오셨습니다. 이번 영상은 풀샥 전기자전거를 조립하는 것을 직접 보여드릴 거예요. 좀 긴 영상이 될 것 같은데 실제 조립을 어떤 과정을 거쳐서 하는지 궁금하신 분들에게는 도움이 될 듯 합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풀샥 자전거에다가 어, 그 Bafang mid drive 모터를 한번 달아볼까 싶어요. 아이에스씨지 공오 규격인데 여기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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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군데 달려있죠. 근데 이 mid drive가 이렇게 딱 집어넣으면 여기 걸려서 안 들어가요. 그래서 깎아냈어요. 그리고 이게 이제 아이에스씨지 mount가 조금 튀어나와 있거든요. 근데 Bafang mid drive를 이렇게 딱 넣으면 이 튀어나온 거에 걸려서 또 안 들어가요. 여기도 갈아냈어요. 그리고 이제 Bafang 모터를 비비에 집어넣는 장면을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제가 직접 못 찍어서 요 Bafang 사이트에서 가져왔는데 이렇게 비비에다가 쏙 집어넣으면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게 mid drive 모터를 장착한 이 상태인데, 그리고 여기 보면 이게 이렇게 넓어 가지고 얘가 이렇게 올라서 들어가야 되는데 안 들어가요. 그래서 여기 부분을 좀 갈아냈어요. 그리고 요 Y자형 모터 mount를 보면 한쪽이 톡 튀어나와 있고 반대쪽은 움푹 들어가 있어요. 저 톡 튀어나온 쪽이 비비 쪽을 향하도록 장착을 해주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 비비 너비가 칠십삼 밀리미터니까 회색 lock nut만 장착해 줍니다. 같이 온 전용 tool을 이용해서 꽉 장착해 줍니다. 칠십삼 밀리미터 비비에 장착하면 저 Y자 mount가 부흥 떠요. 그래서 와셔를 많이 장착해주고 저기를 엠 식스 이십 밀리미터 나사로 고정시켜 줍니다. Bafang 모터와 함께 온 chainring을 장착해 주었는데요. 저는 이거를 좀 더 좋은 chainring으로 교체해 주었습니다. 교체한 chainring을 좀 더 자세히 장착하는 영상을 보고 싶으신 분은 우측 상단의 카드를 이용해서 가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chainring 장착할 때 진짜 중요한 게 저기 저 틈이 있어야 돼요. 뒤쪽 프레임과 chainring이 절대 닿으면 안 됩니다. 이제 크랭크를 장착해 줍니다.
어, 이게 배터리인데 보시면 뭐 여기도 안 들어가고 여기도 안 들어가요. 그래서 요 밑에 달아야 됩니다. 근데 이제 보시다시피 얘는 얘는 이 물통 케이지 장착하는 게 없어요. 그래서 홀을 뚫어주고 rivet nut을 장착해서 물통 케이지 장착하는 홀을 만들어주고 거기다가 요 배터리를 이런 식으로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홀을 뚫을 부위를 checking해야 되니까 요걸 이렇게 가져오고 여기다가 이렇게 표시를 해줘요. 되게 가느다란 드릴로 파일럿 홀을 뚫어줍니다. 저 프레임 작업 하실 때는 요거 페인트 테이프 이런 거 하나 가져다가 이렇게 바르고 하세요. 저는 약간 지금 이 프레임을 지금 포기한 상태라 막 하는데, 예, 그렇게 하시면 프레임에 상처도 안 나고 깔끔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rivet nut은 rivet nut마다 규격이 다 틀리거든요. 제조사마다 틀리기 때문에 요걸 이렇게 재서 보고 육 점 팔삼 이렇게 나오죠. 요거랑 같은 사이즈의 드릴홀을 뚫어야 돼요. 요거랑 가장 비슷한 요 드릴을 찾아서 요 드릴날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뚫렸죠? 이렇게 쏙 들어가야 되는데, 이제 집어넣은 rivet nut을 짜부시켜주는 tool을 이용해서 콱 압축을 시켜줘야 돼요. 요 tool은 만들 수도 있고 사도 되는데 저는 아마존에서 싼 거를 구매했습니다. 뚫어준 드릴홀에 rivet nut을 집어넣고 rivet nut 짜부시켜주는 tool로 짜부를 시켜주면 저기에 물통 케이지 mount가 생깁니다. 물통 케이지 mount에 배터리 mount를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배선 작업을 해야 되는데요. 제일 먼저 속도계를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블 타이로 헐렁한 선을 고정해 줍니다.
Bafang 모터에는 브레이크 센서가 있습니다. 이 센서의 역할은 브레이크를 밟을 때 모터로 가는 전원을 끊어주는 역할을 해요. 그런데 브레이크를 밟으면서 페달질을 할 일이 없겠죠? 선을 묶어서 아래쪽으로 정리해 줍니다. 그리고 라이트 케이블도 있는데 요거는 잘 안 쓰니까 이것 역시 묶어서 아래쪽으로 정리해 줍니다. 그리고 브레이크 센서와 동일한 역할을 하는 shift 센서도 있는데요. 이건 역시 안 쓰니까 아래쪽으로 정리해 줍니다. 그런데 만들다 보니 아래쪽으로 나온 변속 케이블이 모터에 걸려서 씹혀버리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변속 케이블이 이렇게 bottom tube를 타고 내려오다가 저 아래쪽으로 된 홀을 통해서 빠져나와 가지고 뒷드레일러 쪽으로 연결이 저렇게 나가는 거거든요. 근데 저 빠져나가는 구멍이 모터가 저 장착된 부분에 꼭 씹혀버려요. 그래서 장착을 할 경우에 변속이 안 되게 생겼더라고요. 프레임에 구멍을 뚫어서 변속 케이블을 다른 쪽으로 라우팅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Bafang 모터의 wiring 작업을 해줄 때가 됐는데요. wiring 다이어그램은 보시는 것과 같이 상당히 단순합니다. Left brake, right brake, shift 센서는 사용할 필요가 없으니까 wiring 자체가 필요 없고요. wiring 할 부분은 배터리, 뒤쪽 스피드 센서, 그리고 디스플레이 쪽으로 가는 선하고 스로틀만 연결해주면 됩니다. 각 선은 색깔로 구분되어 있고 방향도 구분되어 있으니 간단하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wiring을 마치고 handlebar 쪽으로 연결할 수 있도록 각 케이블들을 자리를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치렁치렁한 선들을 케이블 타이를 이용해서 잘 고정시켜 줍니다. 이제 얼추 선 정리가 끝났습니다. 케이블 타이의 꼬다리들을 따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handlebar 쪽에서 속도계, 스로틀, 그리고 변속계를 장착해 줍니다. 기존에 달려있던 브레이크나 가변 씨포 레버도 올바른 자리에 장착해 주도록 합니다.
스로틀을 안 다시는 분들도 계세요. 전기 자전거상 규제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달 수 있으면 다는 것을 추천드려요. 왜냐하면 산악주행을 하다 보면 스로틀을 쓰면 정말 좋은 테크니컬 구간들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기어 변속이 잘 되는지 확인을 해 봅니다. 브레이크도 잘 잡히는지 같이 확인을 해 봅니다. 네, 잘 되네요. 우와, 진짜 무겁습니다. 우와, 진짜 무겁다. 과연 배터리를 붙이면 어떻게 되냐. 요게 이제 moment of truth입니다. 우와, 더 무거워졌어. 얘가 으아, 들어는 지는데 으아, 무거워. 네, 이렇게 해서 어, 전기자전거 조립이 끝났습니다. 배터리 무거운데 요 나사 하나에 의존해 있거든요. 너무 저기만 의존하니까 무리가 갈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쇠로 된 그 띠 있잖아요. 그걸로 여기 하나 묶어주고 이쪽에 하나 묶어주고 하면은 얼추 어, 나올 것 같고, 그 다음에 속도계 세팅하고 뭐 핸들바 좀 더 바로 세팅하고, 이게 Bafang 모터가 여기 미드 드라이브가 요게 이제 위로 쭉 올라가야 되잖아요. 근데 그냥 억지로 되는 대로 그냥 달았어요. 왜냐면 이게 C튜브가 이렇게 밑에서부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시트 튜브 스타일이거든요. 얘가 그 툭 튀어나와 있어 가지고 아, 좀 안 좋을 것 같다 했는데 다 만들고 나니까 좀 튀어나와 있어도 생각보다 괜찮아요. 이쪽에서 보면 상당히 괜찮은데 <laughs> 이쪽에서 보면 상당히 안 괜찮죠. 뭐 그래도 뭐 이 정도면 만족하고, 생각보다 생각보다 이 높이가 저는 되게 낮아가지고 찍히지 않나 했는데 이 높이가 굉장히 높네요. 그래서 참 괜찮습니다. 뭐 의외예요, 의외. 아직 끝난 게 아니고요. 요렇게 하고 나서 마무리 작업들이 좀 있거든요. 다음 화에서는 그 마무리 작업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좀 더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